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인투셀. 제가 주말 중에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인투셀 제가 지금 주봉을 켜놨습니다. 자, 주봉 켜놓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돌려 빼는 종목들이 요새 많이 가요. 근데 예, 돌려 빼는 종목들이 요새 약간 대세라서 뭐 메지온이나 뭐 이런 토모큐브 같은 종목들도 좀 이렇게 크게 돌려서 나가는 구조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뭐 이제 제가 뭐 벚꽃주식 채널에다 올리고는 있지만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서도 돌려서 빼니까 이제 급격하게 각도가 꺾여서 올라가는 구조 이후에 조정받고 이제 재상승 만들어내는 그냥 이런 구조, 이제 전형적으로 이런 구조로 가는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이 심지어 이제 거래량에서 그리고 수급에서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이제 이런 거 포인트를 둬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누적인데, 그러니까 누적의 기간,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서 양봉 하나 보여주고 물량 해소해놓고 들어올리고 조정받고 도지 형태 띄우는 데까지 외국인 매도, 기관, 개인 매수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요 근래는 이제 바이오가 거의 이제 기관 쪽에서 들어올려줍니다. 알테오젠도 그렇고 한올바이오파마도 그렇고, 이제 인투셀도 똑같이 얘네들은 그냥 시스템적으로 그냥 샀다 팔았다 반복하면서 이제 지들 안에서 이제 박스권으로 해먹거나 아니면 지들이 매수한 가격보다 어느 정도 치고 올라갔을 때 막 물량 정리 살짝 해놓고 또 재진입하고 이거 반복하는 애들이고, 물량 천천히 계속 사들이기 한, 사들이기만 하는 쪽이 기관 쪽이에요. 그래서 기관 쪽 움직임을 좀 중점으로 봐야 되는데, 얘네들은 최근에 상승했던 기간 동안에 끌고, 끌어서 올리는데 상당히 일조한 친구들이다. 네, 자, 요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도지 형태 떴죠. 자, 볼린저 밴드 이 위쪽에서 매물에서 한번 해놓고 한 방 팍 하고 뛰었죠. 예, 지금 시월 말 이쪽 라인에서 빵 하고 뛰었습니다. 십일월 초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양봉이 삼십이 퍼센트짜리까지 뛰었어. 그래서 볼린저 밴드 넘어갔죠. 근데 거래량 어땠어요? 이거밖에 안 나왔죠. 초반부 물량 해소봉보다 거래량이 안 나왔어. 자, 그 다음에 크게 밀리는 것처럼 한 주 밀렸습니다. 근데 물론 이때는 이제 시장적인 영향도 있었어요. 그냥 무조건 뭐 인투셀에 밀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시장이 이제 조정 구간 들어가면서 나왔던 음봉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어때요? 지금 거의 십오 퍼센트짜리가 나왔잖아요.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다시 재진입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나온 이번 주 주봉이 어떻게 나왔어요? 도지로 나왔죠. 위아래로 지금 흔들린 거 보면은 밑으로 칠 퍼센트 위로 육 퍼센트예요. 작은 도지가 나온 건 아니에요. 근데 도지 형태가 떴는데 거래량이 어때? 아니, 볼린저 밴드 뚫는 양봉에서 그 다음에 눌리는, 세게 눌리는 음봉에서 도지 형태까지 거래량이 차이가 없어요. 주봉에서. 예, 비슷한 거래량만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예, 그렇잖아요. 왜냐면 이쪽에선 거래량 막 유난히 많이 실리고 거래량이 적다가 많이 실리고 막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없이 거래량이 이렇게 싹 굳어버린 거야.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판단할 때, 야, 그럼 여기서부터 얘가 중장기로 그냥 이렇게 횡보해버리는 거 아니냐.
어, 이게 거래량이 없으니까 좀 관심에서 살짝 멀어지거나 이런 모습 보이는 거 아니냐. 요거를 많이들 걱정하실 거야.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얘는 십이월 달에다가 포인트 많이 맞춰놨다. 십이월 포인트를 맞춰놨다. 십일월 달 월봉 자체가요, 여기서 막 장대양봉 막 뛰어버릴 수도 있죠. 물론 애초에 삼성문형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급작스럽게 뛰어올린다 그러면 월봉상으로 그냥 이렇게 막 육십 퍼센트짜리 양봉 띄우는 거 일도 아니니까. 근데 속도 조절을 들어갔다. 자, 속도 조절 들어가서 지금 급격하게 끌어올렸다가, 자, 각도 돌려서 확 끌어올렸다가 이십일선까지 조정 주고 여기서 멈췄죠. 자, 멈춘 상황에서 이렇게 들어올려 버리면요, 여기 구간에서 개인 투자의 물량이 엄청나게 손바뀜이 납니다. 손바뀜 나는 과정 중에서 프로그램이나 기관 애들이 뺏어먹는 것도 많고요. 개인 투자자들 물량이 백 주가 튀어나온, 나왔다고 가정하면요, 이 중에 거의 오십에서 육십 주 정도는 개인 투자자님들이, 다른 개인 투자자님들이 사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에서 오십 정도, 오십 정도는 기관이나 외국인 애들이 주워갑니다. 예, 순수하게 뭐 매매 동향 봤을 때 뭐 마이너스 개인 투자 백만 주 떠 있고 막 기관이 오십만 주, 뭐 외국인이 오십만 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순수하게 백만 주 다 팔았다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이백만 주 정도 나온 건데 그거를 나눠서 가져간 거야. 손바뀜을 내버리는 거지. 손바뀜을 내는 이유도 물론 이제 손절 유도가 제일 강하죠. 손절 유도가. 왜냐? 여기 있는 분들이 아, 내가 잘못 샀다. 아, 나 이거 본전 오면 팔아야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세가 여기서 나온단 말이야. 육만 사천 원, 육만 오천 원 라인에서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이쪽에서 흔들어서 이쪽에서 털어내버리면 가만히 있었으면 육만 오천 원에 본전 매도할 수 있었던 분들이 오만 오천 원에 매도해버리고 오만 육천 원에 매도해버려. 그리고 그 물량을 또 다른 분들이 사가. 그분들은 여기서 살짝 조정받는 느낌 주면 여기서 나가버려. 익절해버리는 거죠. 빠르게 털어버리는 거야. 요 구간이 제일 위험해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갑자기 이쪽에서 한 번, 두 번 하더니 탁 들어올려버리면 얘네들이 백 주를 뺏고 싶었잖아. 근데 여기서 오십 주 뺏었잖아. 여기서 오십 주 뺏었잖아. 얘네들 원하는 물량을 두 포인트에서 잡고 그냥 가버린다고. 그래서 그 포인트까지 가는 과정 중에 양봉은 상당히 급격하게 나오는 겁니다. 중간 자리를 잘 안 줘요. 그냥 뭐 아니면 도로 치게 만드는 거야. 특히나 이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그 개인 투자자들한테 바이오 특유의 공포감이라는 게 있어요. 바이오 특유의 공포감. 그러니까 내가 바이오에서 뭔가 승부하기 어렵더라. 바이오에서 잘못 물리면 답이 없더라. 이런 부분들 걱정을 많이 하신단 말이야, 바이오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이 이렇게 끌어올려서 여기서 흔들리는 거랑 바이오가 여기서 흔들리는 거랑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두 배 이상 차이 납니다. 저 개인적으로 딱 말씀드려요. 두 배 이상 차이 나요, 이거. 왜냐? 바이오에서는 이것도 일이 아니죠. 근데 이것도 일이 아니야. 심지어 인투셀 앞쪽에서 돌려 빼는 과정 한번 보세요. 거래량 이거 가지고 투매 일으켜가지고 여기서 뺑 돌려나가 버리잖아. 실제로 이럴 때 매도하신 분들 진짜 어떻게 돼 있어? 지금, 지금 몇 프로 못 먹은 거예요, 벌써. 심지어 여기서 샀다라고 가정을 해도 다 익절로 나가는 구조였는데, 어, 다 지금 자리가 익절 구조잖아요. 익절로 나갈 수 있는 구조였는데 대량의 손실을 확정내고 나니까 끌어올려놓은.
이렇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쪽 최고점에서 들어오셨다는 가정하고 지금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 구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십오 퍼센트를 완전히 손실로 확정을 내거나 내지는 내가 이 포인트를 못 잡았기 때문에 어 내가 기대 수익은 좀 줄었지만 내가 일단 매도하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 지금 십오 퍼센트를 내가 포기를 했어. 네, 약 십오 퍼센트를 그냥 포기했어. 근데 얘가 여기서 주춤주춤 하더니 힘 빠진 척 하더니 쓱 해서 여기까지 와버리면 가만히 있었으면은 되돌림 받을 수 있었던 수익이었어요. 그리고 막을 수 있었던 손실이었어요. 어, 되돌림 받을 수 있는 수익, 막을 수 있었던 손실. 근데 이거를 놓치게 된다라니까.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요. 얘네들이 들어온 흔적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아, 이쪽에 거래량 없으니까 들어온 흔적 없잖아 하실 수 있는데 얘네들이 이쪽부터 세팅해놨잖아. 얘네들이 이제 거래량 터뜨리면서 움직이면 거래량 어떻게 터지지 보여줬잖아. 그리고 이쪽에서 만약에 이게 매도를, 순수하게 매도를 위한 봉이었으면 이렇게 빠르게 돌릴 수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돌려요? 저게 매도봉인데 한참을 더 돌았어야지. 한 네 달, 다섯 달 이상 더 돌아서 나가야 돼요. 그럼 이게 지금 뭔가를 크게 물량을 집어 던지기만 했다는 게 아니라 받아간 팀이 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쪽에서 들어 올리려고 하니까 좀 힘들고 뉴스도 좀 뒤쪽에 남았거든. 그러니까 여유롭게 야 찍은 다음에 돌려 빼버리자. 찍고 돌려서 빼는 요 과정에서 피눈물 나는 손절 물량 싹 다 아래에서 받아먹고 슬금슬금 들어 올리니까 거래량 없이 올라가고 있죠. 거래량이 없어. 아니 이런 고점 이런 거래량을 뚫고 올라갔는데도 거래량이 없어. 물량이 상당히 많이 잠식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거래대금이 이백오십팔억 나옵니다. 지금 이백오십팔억 나와. 거래대금도 너무 없죠 지금. 제가 지금 인투셀 영상 촬영하면 사실 조회수 많이 안 나와요. 그런데 제가 찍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이제 인투셀이 이 시가총액 이거 막 조 단위로 막 바뀌고 하면요. 그때 되면 이제 많이 올라온 상황이죠. 이때 되면은 인기 좋아져요. 그러면 저는 아래서부터 영상을 촬영했던 네, 전문가가 되기 때문에 먼저 촬영을 해놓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저는 항상 먼저 촬영해놔요. 두산에너빌리티도 조회수 이백, 삼백 나올 때부터 촬영을 시작했어요. 왜냐면 그때 이만 원, 삼만 원이었거든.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많은 투자님들이 저를 믿고 전략방까지 입장을 해주셨죠. 예, 그 다음 종목이 이제 인투셀이에요. 내년 상반기 한 일, 이, 삼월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약간 중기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장기로 넘어가는 거는 일단 중기로 확인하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무조건 장기다 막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뭐 지금부터 일 년 들고 가라고 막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잖아. 일단은 중기 내년 삼월 정도까지는 보는 게 맞다. 단 삼월까지 가는 길목에서 매수 매도 타점이 한두 번 옵니다. 옵니다. 이거 와요. 언제 오냐면 이제 삼성 묻어가지고 막 치고 올라갔다가 이제 위쪽에서 한번 크게 휘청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휘청이 아니라 그냥 이런 식의 강한 휘청이 또 나올 거야. 저 밑에서부터 끌고 올린 다음에 강하게 휘청거려. 그리고 이때 거래량 동반됩니다. 이때는.
매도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동반이 돼요. 왜냐면 이거 나가는 적이 여기서 잡혀버린 거야. 그럼 그때 같이 물량 정리했다가 이제 얘네들이 지금 여기서 물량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삼성모드 종목인데 물량 한 번에 정리 못해요. 그럼 나눠서 정리해야 되잖아. 그럼 최소 쌍봉이라도 일으키려고 할 거란 말이야. 여기서 물량 다 정리 못 끝냈다라는 걸 보이면 이쪽 포인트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또 들어가 여기서. 그 다음에 얘네가 이제 여기서 쌍봉을 만들지 아니면 한 방 더 치고 올라갈지, 여기서 일부만 익절했으니까 여기서 한 방 더 쏘아 올릴지, 이거를 판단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의 삼월 계획입니다. 삼월까지의 계획. 그러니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각각, 네, 매도는 두 번, 매수는 한 번 나오는 거죠. 왜냐, 이미, 이미는 제가 전략방에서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예, 두 번 정도 반복할 예정이에요. 정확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량을 가지고 계신다라면요, 제가 꼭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게 이거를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요거는 되돌림 받을 수 있는, 네, 이 익절폭이고요. 설사 내가 이게 손절이라고 해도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굳이 내가 몸으로 받을 필요가 없는 손절 리스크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미 재료 자체가요, 너무 잘 나왔어요. 재료 자체가 너무 잘 나왔어요. 계속 이렇게 기술 수출 쪽 얘기 나오잖아요. 게다가 뭐 엠오유 체결 뭐 이런 뉴스도 계속 깔리고 있죠. 지금 이거 십일월 초, 요거는 이제 그냥 다른 뉴스예요. 그냥 괜찮은 기업이다 정도 뉴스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단독으로 떠 있는 뉴스들 보면은 어때요? 지금 시밀러에서 신약으로, 즉 얘 지금 재료 변경 카드까지 이미 뒤쪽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삼월까지 봐야 되는 거고요. 일단은 삼성 묻은 걸로 올해 하반기, 그리고 길면은 내년 일월, 길면 내년 일월 그 정도까지 갔다가 이제 재료 변경해가지고 이, 삼월 움직임 나올 거다. 그래서 매도 타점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타점이 될 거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략방에서 인투셀 지금 매수청가 안내 나간 상태에서 제가 브리핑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투셀 그냥 송기훈 대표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이쪽 방밖에 없어요. 이쪽 방으로 모이시는 거고, 요 전략방에서 제가 인투셀 매도 타점에 대해서 책임지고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아, 왜냐, 저는 이미 매수 타점이 안내 나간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책임지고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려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올해 하반기 내지는 정말로 내년 자 초상반기 완전 최초 구간 일월달 구간에서는 이거 한번 필수로 매도 타점을 한번 잡아야 되는 구간이 나올 수 있겠구나. 예, 왜냐면 이제 올라가는 방식 자체가 돌려 빼서 지금 이렇게 뭐 엠오유 체결 뭐 이런 신약 뭐 이런 계속 기술 수출 이런 거 얘기 나온 애들이 결과적으로 상승 방식이 알테오젠이거나 디앤디 파마텍이에요. 근데 고점이 계속 갱신되면서 올라가고, 돌려 뺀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기존에 나왔었던 제가 안내해드렸던 메지온이나 토모큐브처럼 그냥 수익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한 방에 찍고 갑자기 크게 눌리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지금.
훨씬 높아. 그러니까 서서히 그냥 이렇게 우상향해 주지 않을까 보다 한번 그냥 칙 치고 툭 치고 이렇게 갈 확률이 높아요. 지속적으로 가더라도. 결론적으로 우상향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폭이 커버리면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되는 타점이 계속 등장한다는 거야. 여기까지를 저는 삼월로 보는 거고 그 추후에 재료 변경에 따라서 뒤쪽 자리가 나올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송기훈 대표 따라서 해당 타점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 특별복구방 지금 뭐 토모큐브로 끝나고 뭐 와이바이오로 끝나고 뭐 제가 수익률 한번 낼 때 바이오로 수익률 낼 때 어떻게 내요? 막 백 퍼센트, 막 팔십 퍼센트, 막 칠십 퍼센트 이렇게 내죠. 인투셀이 그 다음이에요. 인투셀이. 그래서 전략방에서 안내 드린 거고 두 자릿수 수익률 제대로 챙겨 나와야 됩니다. 또 두 자릿수 수익률이라고 하면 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바이오에 들어오셨는데 재료가 남아있는 바이오라면 최소한 수익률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가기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 송기훈 대표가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인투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